아, 다시마나 멸치국물 대신 다른 재료들을 골고루 활용해라. 어, 우리 어머님들 국물 낼 때 다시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 다시마 국물을 대신해서 제가 비법의 국물 준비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일단은 저는 이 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면을 만들 때 그냥 물로 하느냐, 전 오늘 이 당근즙을 사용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당근을 좀 잘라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자, 핸드블렌더에 당근을 같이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당근만 넣고 갈면 잘 안 갈리니까요. 물을 약간만, 한 반 컵 정도만 같이 넣고 갈아줄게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잘 갈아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깨끗한 헝겊을 사용을 해서 꼭 짜겠습니다. 이 갑상선에는 매일 적당한 채소를 섭취해주는 게 굉장히 좋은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선택한 채소는 바로 당근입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은요, 이 체내 활성화산소를 줄여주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해줍니다. 아무래도 반죽을 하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 반죽을 먼저 할게요. 자, 저는 밀가루를 두 컵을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즙은 일단 절반 정도의 비율로 사 대 일 정도 비율로 일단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소금을 넣어서 약간 간을 해주셔야지 나중에 칼국수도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좀 더 찰진 맛을 내기 위해서 식용유를 넣어주시고요. 먼저 일 차적으로 살짝 한번 반죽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하얀색 밀가루가 없어지고 이 색깔이 살짝 붉은색을 띌 수 있게끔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반죽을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색깔이 이쁜 밀가루 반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냥 반죽을 바로 사용해도 물론 좋겠지만 약간의 숙성을 시간을 두면 훨씬 더 맛이 좋아요. 그래서 비닐팩, 위생팩에 넣어서 한 시간 정도 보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당근 좀 먹고 힘내자. 제가 처음에 예고한 대로 다시마를 대신할 저만의 비법 국물이죠. 열려라! 신장고! 빰, 빰.
갑상선암에 좋은 비법 재료는 과연 무엇일까요?
자, 열려라 신장고의 재료는요, 바로 오늘 짜투리 채소입니다. 무, 대파, 양파, 저는 표고버섯, 말린 표고버섯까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국물을 낼 때 다시마를 쓰는 이유가 바로 이 특유의 감칠맛과 그 시원함 때문인데요. 바로 그걸 이 채소 국물이 대체해 주는 거죠. 아무튼 채소 국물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요, 뭐 감칠맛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굉장히 깔끔한 맛을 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고명을 좀 손질을 할 건데요. 어, 고명 자체도 채소로 좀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숙성된 반죽을 가지고 제가 한번 밀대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덧밀가루를요, 좀 여유 있게 해주셔야 돼요. 밀가루가 안 묻어 있으면 다 달라붙어서 먹기가 힘들어집니다. 자, 한번 밀어볼게요. 아니, 이렇게 장정인 제가 해도 힘든데 정말 어머님들은 참 대단하시죠. 자, 쭉쭉 밀어주세요. 쭉쭉. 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쫙쫙쫙쫙 넓혀주세요.
넓게 편 반죽은 돌돌 말아 채 썰어주세요.
자, 못생겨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만들 당근 면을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면도 만들었고요. 일단 올라가는 고명을 살짝 한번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후라이팬을 예열을 좀 해주시고요. 많은 기름을 드시는 거는 갑상선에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이 올리브유 약간 정도는 큰 지장이 없으니까 어, 양을 좀 줄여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애호박과 양파를 볶아주세요. 자, 살짝만 볶았어요. 너무 오랫동안 안 볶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육수도 맛있게 끓었네요. 자, 이젠 담겨있던, 자, 이렇게. 여기 지금 들어가 있던 표고버섯은 같이 고명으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요. 송송송 채를 썰어서 고명으로 또 이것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을 맞춰야겠죠. 간을 맞춰야 되는데 이 채소 자체에서도 약간의 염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먹어보고 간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어우, 어, 정말 이 국물은 건강해질 것 같아. 자, 국간장을 한 큰술 반 정도 일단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후추 자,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육수까지 만들어 놨고요. 면을 한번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칼국수는요, 너무 오랫동안 삶아주시면 안 돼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일 분 삼십 초 정도, 일 분 삼십 초에서 한 이 분 정도만 딱 삶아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자, 면이 다 삶아졌어요. 면을 건져서 이렇게 밀가루 물은 잘 털어서 해주시고요. 그릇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육수를 자, 이렇게 육수를 넣어주시고 그 위에 볶아놓은 양파와 호박 같이 좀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버섯, 대파까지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오늘의 요리 당근 국수가 완성됐습니다.